이 동영상의 주제는 이게 너무 낮아. 그래서 아야 아야 벌써 세 번 박았어요. 이 동영상의 주제는 자, 줄기가 아 굵어요입니다. 아, 아파. 자, 이게 <laughs> 비료 팔다 보면 참 아, 아파라. 자, 줄기가 굵어요. 음, 음. 자, 줄기가 왜 굵어질까요? 음, 자, 왜 그럴까요? 한번 고민해 보세요. 아, 이게 같은 자리 박으니까 <laughs> 엄청 아파요. 어, 이, 사, 육, 여섯 마디. 자, 기본적으로 줄기도 보고 잎도 봐봐요. 지금 이런 건 안 찝었어요. 어, 팔 미터 하우스. 비닐 색깔도 틀리다. 음. 자, 오 년 칠 년 전에 한번 유행했었죠, 이 비닐 색깔. 근데 지금은 또 안 하는 추세고, 하지만 하는 분들은 합니다. 자, 음, 절간도 그렇고 모든 측면을 다 봤을 때 질소가 더 많이 흡수가 됩니다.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아, 참외 재배는 줄기를 얇게 키우는 게 기술입니다. 자, 어떻게 얇게 만드실래요? 기본적으로 추워도 춥게 관리해도 좀, 어, 이게 굵어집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세요. 음, 일단 뭐 그건 한번 생각해 보시고. 자, 근데 지금 절간이 너무 많이 빠져요. 잎도 좀 이거 안 찝었는 거 대비 어, 잎이 크고. 자, 음. 일단 인산 쪽으로 인산 쪽으로 위로 치는 게 맞겠죠? 위로 치고 물은 천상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대신 환기를 뭐, 자, 이 상태로 가면은 잎이 계속 커질 겁니다. 어, 절간도 더 빠질 것 같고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지금 물이 위로 가면서 좀 떨어지니까 절간 잡히긴 잡혔는데, 만약에 뭐 눈비가 온다 이러면 더 커질 거고. 자, 하, 일단 위로 치고 천장을 살짝 여는 게 맞나? 음. 어떤 농민들은 밤에 꺼지게 덮어놓고 천장을 여는 농민들도 계시더라고요. 자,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자, 근본적으로 이 토양 만들 때 이 토양이, 토양이 습이 많다는 얘기예요. 토양에 습이 많은 농가는 이런 식으로 잎이 더 많이 큽니다. 이해가 되죠? 지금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위로 치는 거예요. 위로 치고, 하...
일단 물은 좀 아껴보고, 너무 많이 커진다 그런 방법 없어요. 한낮에 좀 열어요. 열어서 이, 이 물을 좀 날려야 됩니다. 이해가 되죠? 토양의 습도랑 이 터널, 터널의 습도가 너무 높아서 그래요. 자, 음, 이게 재배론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. 이게 만약에 계속 굵게 나가면 나중에 꽃이, 꽃이 어, 수정이 잘 안 돼요. 꽃도 화분들 수정 자꾸 지고. 그래서 제가 자꾸 잎줄기를 얇게 키우자 하는 거예요. 잎줄기를 얇게 키워야 수정이 잘 됩니다. 음, 딸기 같은 경우는 키로 많이 하는 거고, 키가 덜 빠져야지 수정이 잘 되는 거고. 근데 그것도 똑같아. 딸기는 크라운은 굵어야 되고 그 외에는 좀 얇은 게 좋아요. 자, 이런 식으로. 아, 포인트가 뭔지 알겠죠? 왜 굵어지냐, 그리고 왜 얇게 해야 되느냐, 어? 그리고 얇게 하는 방법론. 방법은 인위적으로 인산이나 칼슘, 그리고 이 습도 조절, 이게 제일 좋아요. 토양 만들 때, 토양 만들 때 습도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시고, 자, 또 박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숙여서, 자, 이거 찍으려고 제가 이마에 고생합니다. 어? 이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, 자, 겹치는 부분 항상 좀 많이 도와주세요. 어, 이상입니다. 음.